최근 서울 일대에 연쇄살인마가 나타났다는 뉴스를 보게 되었다. 여태까지 총 5명을 죽였는데 단순히 칼로 찌르거나 목을 졸라서 죽인 게 아닌 복부에 상처를 내고 그곳에 꿀을 부은 뒤 벌레들을 풀어넣어서 끔찍하게 사람을 죽인다는 것이었다. 말로만 들어도 소름 끼치게 무서운 방법이다. 그런데 아직까지도 살인마의 실마리조차 못 찾았다는 게 경찰의 입장이라 더더욱 무서웠다. 그래서 가급적 밤늦게 돌아다니는 건 삼가하려 하였지만 오늘은 부득이하게 자정이 다돼가는 시간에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. 음악을 들으며 서둘러 걸어가는데 골목길로 접어들었을 때였다. 누군가 뒤에서 따라오고 있다는 걸 눈치채게 된 것. 순간 연쇄살인마가 떠올라 뒤돌아보자 그냥 20대 일반 여성처럼 보여 안심이 되었고 다시 집으로 향해 가는데 뒤에서 달려오는 구두 소리가 들려왔다. 갑자기 뭘까 생각하는 사이에 그 여성이 내 옆을 지나 앞으로 내달리는 것이었다. 누가 쫓아오나 싶어 고개를 돌려보자 저 멀리서 한 사람이 오는 게 보이긴 하였는데 크게 뭔가 이상해 보이지는 않았다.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계속 걸어가는데 느낌이 좋지 않아 다시 돌아보자 뒤에서 오던 사람과 나와의 거리가 무척 가까워진 걸 알아챘고 괜시리 겁이 나 나도 좀 전의 여성처럼 뛰기 시작했다. 하지만 누군가 따라서 뛰는 소리가 들리지는 않았고 잠시 뒤 집 앞에 무사히 당도할 수 있었다. 서둘러 문을 열고 들어가 잠근 뒤 숨 좀 고르려는데 초인종이 울렸다. 늦은 밤중에 초인종 소리라 그런지 유달리 크게 울려 퍼지는 것 같았다. 누구냐고 물으며 인터폰을 확인해보자 좀 아까 골목길에서 보았던 남성이 웃으며 서 있는 것이었다. 이내 문을 두드리면서 얼른 열라고 소리 질러대는 게 아닌가? 깜짝 놀라 뭐냐며 언성을 높이자 소름 끼치게 웃어대는 것이었다. 일단은 경찰 신고를 하고 다시 인터폰을 확인해보자 어디로 간 건지 온데간데 사라지고 없는 것이었다. 집이 1층이라 얼마든지 창문으로 들어올 수 있었기에 황급히 모든 창문이 잠겨있는지 확인해보았는데 다행히도 모두 잠겨있었다. 안심하며 거실로 들어와 인터폰을 확인해보자 언제 온 건지 다시 현관 앞에 서 있는 것이었다. 그는 마치 내가 인터폰을 통해 자신을 보고 있다는 걸 안다는 듯 얼굴을 들이밀고는 문의 손잡이를 미친 듯이 돌리면서 쾅쾅 두드려대더니 가버렸다. 이윽고 경찰이 다녀가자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힐 수 있었고 피로감이 몰려와 일찍 자리에 누웠다. 그러다 불현듯 한 군데 확인하지 않은 곳이 있다는 걸 깨달았다. 얼마 전 인테리어 공사한다고 베란다 창고의 창문을 열어뒀다는 걸. 잠시 후 창문의 문이 살며시 열리기 시작했다.